가격도 부담 없고 초소형 사이즈 저주파 마사지 기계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는요, 요즘 추워도 열심히 운동을 하는 편인데요. 셀프 마사지 대신 간편하게 집에서 무선 종아리 마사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전 다리가 퉁퉁 붙거나 쥐가 잘 나는 편인데요. 도움이 되었습니다. <목소리> Treasure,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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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st away the old year passes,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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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il the new year, lads and lasses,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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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Sing with joy. 저주파 마사지 기기는요. 약한 전기 자극으로 근육을 수축 이완시키며 근육통, 혈액 순환 개선 및 약해진 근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기기입니다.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경련을 완화시켜주고 통증을 줄이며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는 하루 15분으로 훨씬 더 가벼워지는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<목소리> 저는요 가벼워서 직장이든 외출에서든 어디서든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다리 부종 및 뭉친 근육에 고생하시는 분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